네, 삼십사 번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 genetics가 이제 유전학이죠. 유전학의 어떤 그 분야가 있는데 어, 우리에게 보여줬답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어, 의심했던 것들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음을 읽어야지 알 수 있는 거죠. 자, 어쨌거나 이러한 정보는 우리로 하여금 더 잘 이해하게 도와준대요. 유전자가 이제 이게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우리 컨트롤 아래에 있다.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오베이, 복종해야 되는 어떤 것이 아니다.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걸 짚고 가야죠. 그러면서 일란성 쌍둥이가 나오는데 이거 뻔한 얘기 아닙니까? 어, 똑같은 유전자를 갖췄는, 가졌는데 하나는 암이 걸렸고 하나는 건강한 삶을 살았대요. 달랐다 이거죠. 그게 뭐가 다른 겁니까? 유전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이제 선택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건너뛰어서 이제 어, 과학자들은 이제 인정한다. 다른 환경적 요소들을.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갔어요. 개념. 음식은 특별한 영향력을 가진다. 우리 유전자에. 자, 그러면 이제 답을 보면 소거법을 이용해 보면 어, 똑같은 유전자 구성에 대한 얘기도 아니고 음식에 대한 우리 선호에 대한 얘기도 아니고 정신건강에 대한 얘기도 아니고 어, 유전자 공학에 대한 얘기도 아니고 음식이 나와야죠. 그러면 음식은 즉각적으로 우리 유전자의 청사진, blueprint에 영향을 미친다. 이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삼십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십육 번. 자, 습관이 나왔어요. 습관. 이제 빈- 여기 박스부터 먼저 읽어야 되잖아요. 습관은 이제 기초다. 우리의 이제 mastery, 우리의 어떤 숙달, 스- 숙달, 어떤 것을 잘하는 거에 있어서 뭐 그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체스가 나옵니다. 체스. 이게 이제 기본 소재이기 때문에 포인트가 되겠죠. 체스를 이제 머릿속에 활성화시키고 그래서 이제 피스, 그런 말들의 기본적인 움직임은 어, 자동, 오토매틱이 또 포인트입니다. 자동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어, 그러면서 여기 나오죠. 이제 chunk of information. 우리가 이제 체스를 자주 두다 보면요. 일일이 말 하나하나에 신경 쓸 거 없이 청크 단위로 자동으로 이제 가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청크 단위의 정보는 기억된, 그래서 정신적인 어떤 공간을 허락해 준다 이겁니다. 더 노력이 필요한 어떤 생각에 대해서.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을 이제 어느 정도 숙지를 하고 나서 자, 이런 글들은 이제 첫 번째 문장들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첫 번째 줄 봤더니 mindless, 어, 아무 생각 없는 반복 이거냐, 아니면 그러나 어, 습관의 이익은 대가가 있다. 자, 여기서 뭔가 습관이 나와갖고 처음에 선생님도 이제 이걸로 가려고 했었어요. 습관이. 근데 어, C번 보니까 이것이 뭐 너가 시도하는 것에 사실이 될 수도 있다. 조금 더 볼게요. 자, 너가 어, 간단하게 그 움직임, 간단한 움직임을 그렇게 잘 알고 있다. 그래서 결과 너는 그들을 생각 없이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너는 그 더 진보된 어떤 디테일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 있을 자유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어, 습관이라는 것은 뭐다? 어떤 excellence, mastery가 되겠죠. Mastery. Mastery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런 어떤 우수함을 갖다가 추구하는 데 있어서 핵심 척추 같은 역할을 하게 된다. 자, 그러면 이제 C번 봤더니 박스의 내용과 똑같습니다. 박스의 내용을 부연 설명해 주고 있어요. 부연 설명. 우리가 이제 계속 연습을 하면 습관처럼 돼갖고 어, 그 남은 에너지로 조금 더 어, 다른 집중해야 될 것에 우리가 노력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더 에너지를 정신 에너지를 쏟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박스의 내용을 부연 설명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habit을 B로 받아야 좀 딱 좋죠. 그러나 그 습관이라는 것의 이익이 대가가 있다 이겁니다. 대가. 그러니까 나쁜 측면도 있다 이거죠. 그래야 이제 논리적으로 딱 맞죠. 어, 반복을 하다 보면은 이런 반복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fluency, 뭔가 이제 그 유창성 이런 것들을 갖다가 스피드 이런 것들을 발전시키는 거죠. 그러나 어, 습관은 자동이 될 때 너는 less sensitive, 덜 민감하게 된다 이겁니다. 피드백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덜 민감하게 된다가 이거죠. 그래서 아무 생각 없는 그 repetition, 반복에 떨어질 수가 있다. 생각하는 걸 멈춘다. 그래서 씨비에이가 가장 어, 자연스러운 패턴이 되는 거죠. 자, 다음으로 가서 자, 이것도 이제 박스를 읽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농업, 농업이 이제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농업 이후에 에, 존재하는 존재하는 이제 사람들이 어, 행복하냐, 그리고 더 건강하냐, 아니면 둘 다 아니냐, 뭐 이런 거에 상관없이 undeniable이라고 돼 있어요. undeniable. 부정할 수 없다.
더 많은 그들이 있다는 거니까 더 많은 행복한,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건 부인할 수 없다. 예, 농업이 포인트입니다. 농업이라는 것은 어, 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지탱할 수 있는 더 많은 곡식을 갖다가 기르는 거를 뭐 도와준다. 그래서 농업이죠. 네. 그리고 얘기했지만 에이비씨 첫 번째 줄을 봐야 된단 말이죠. 더 큰 인구, 그럴듯해요. 이게 내가 별표 쳤잖아요. 이게 금방 답이 안 나온다고요. 그 다음에 estimate, 이 추정치는 다양하다. 가장 답이 답 같지가 않죠. 예를 들어 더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A나 C가 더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어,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B가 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운 글이죠. 선생님도 처음에는 A나 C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출발했어요. 어, 어림잡는 것은 다양하다. 뭘 어림잡는 겁니까? 그 보면 알겠죠. 증거가 가리키고 있다. 뭐를? 인간 이제 인구의 증가를. 여기서도 이제 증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한 백, 백만에서 오백만의 사람들로부터 예, 그거에 백만에다가 공 두 개를 덮었으니까 천만, 일억. 일억이나 되는 사람들로 예, 농업이 이제 시작됐을 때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거죠. 그런 추정치는 다양하지만. 그러니까 여기 이제 밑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받는 거죠. 그러면서 이 large population이 나오죠. 일억이라는 이제 큰 인구는 어, 반드시 뭘 모든 것의 사이즈의 증가를 의미하진 않는다. 뭔가 <clears throat> 부정적인 느낌으로 가죠. 부정적인 느낌. 큰 인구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자, 그것은 qualitative니까 질적인 어떤 변화를 가져온다 이겁니다. 사람들의 삶 속에. 자, 그러면서 이제 요거에 대한 내용이 이제 예를 들어 C번으로 가는 겁니다. 더 많은 사람들은 의미한다. 더 많은 종류의 질병을. 그러니까 부정적인 측면을 언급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C가 구체적인 예가 되는 거죠. 특히 사람들이 앉아만 있기 때문에. 또 그러한 사람들은 역시 또 음식을 저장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사회를 만든다. 가진 자와 가지지 않는 자. 와, 여기 부정적인 측면에 대한 C가 구체적인 예이기 때문에 비에이씨가 되는 겁니다. 요거 이제 다시 한번 또 읽어보세요. 네, 지금은 포인트만 잡는 거기 때문에 일찍 저기 빨리 설명하고 넘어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삼십팔 번은 이것도 박스를 먼저 읽어야죠. 그러나 어, 오늘날 만약에 너가 이제 똑같은 그 어떤 포지션을 프로그램 한다면 평범한 체스 프로그램으로 정확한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다. 뭐.
자, 이거 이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흐름을 알면 돼요. 체스에 대한 얘기고. 자, 그러면 이 정도 하고 이제 들어가 볼게요. Boundary, 그러니까 인간의 아- 어떤 unique한 어떤 창의성과 기계 능력, 이것에 대한 boundary가 경계면이 계속해서 변하고 있다. 알파고 같은 거 생각하면 되죠. 체스 게임이 이제 나오죠. 체스입니다. 체스. 체스에서 이제 어떤 신동이 있었어요. Prodigy가 신동입니다. 신동이 어, 아주 창의적인 어떤 움직임을 만들었다 이겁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의 나이트, 기사를 갖다 희생시켰죠. 겉보기에 아무런 이익도 없는데. 그리고 퀸이 잡히게 한 거죠. 겉보기에는 이런 뜻입니다. 표면에서가 아니라. 이런 움직임은 insane, 미친 행동이다. 이거 미친이라 뜻입니다. 그러나 몇 번 움직임 후에 어, 게임을 이기게 된 거죠. 자, 여기까지 중간에 들어갈 데가 없어요. 논리적으로 깔끔하죠. 이걸 흘, 이걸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흐름을. 그의 창의력은 칭찬받았다. 천재성의 어떤 마크, 특징으로서. 여기까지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오 번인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너가 이제 이 똑같은 포지션을 어, 평범한 어떤 체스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이 이제 뭔지 알겠죠? 거기에 이제 어, 넣으면, 프로그램 하면 체스 프로그램이 암시한다. 똑같은 움직임을 이제 제안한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똑같이 따라한다 이거죠. 체스 프로그램도. 근데 그것은 컴퓨터가 기억했기 때문이 아니라 단지 그냥 기억 memorize 했기 때문이 아니라. 영상이 좀 끊겼는데요. 자, 여기까지 설명했었죠. 그것은 때문이 아니다. 나 컴퓨터가 이제 그 게임, 이 친구의 게임을 갖다 기억했기 때문이 아니라 but, not A but B 구조죠. 그것이 컴퓨터가 충분히 멀리 앞을 갖다가 생각하고 찾았다는 겁니다. 그들 움직임이 정말 pay off, 어, 이익이 되는지 도움이 되는지를 갖다 알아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 컴퓨터가 그렇게 이제 단순한 기억을 통해서 메모리 저장을 통해서 그 체스 움직임, 창의적인 체스 움직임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 이익이 되느냐, 그 말, 말 하나, piece 말 하나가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이익이 되느냐를 갖다가 생각하고 판단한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오 번에 들어가는 게 딱 맞는 거죠. 예, 삼십구 번 보겠습니다. 박스 보면 몇몇 경우에 있어서 뇌는 멈춘다. 기능하는 것을 완전히. 자, 이것도 이제 이 정도로 기억하고 첫 번째 줄 보겠습니다. 어, 의학적인 성취들 중에서 여기 그런 게 나와요. Heart transplant니까 이제 심장 이식에 대한 얘기가 나오네요. 어, 수행되었다. 어, South African surgeon에 의해서, 외과 의사에 의해서.
자, 그러면서 음, 뭐 능력인데 이런 심장 이식을 갖다가 할 수 있는 능력은 바로 respirator, 이게 이제 그 호흡, 인공호흡기죠, 그렇죠? 인공호흡기의 발전 덕택이다. 그것이 병원에 도입되었던 인공호흡기는 많은 생명을 갖다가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전, 전체를 나타내는 말에다 not 붙이면 부분 부정이죠. 어, 이거 이제 꾸며주는 거고. 그러니까 심장이 계속해서 뛴다, 뛰는 이런 사람들 모두가 어, 회복하는 것은 아니다. 여기 나, 이제 여기 not이 있는 거죠. not이랑 ever를 붙이면 never가 되잖아요. 해석 잘해야 됩니다. 어떤 다른 중요한 기능들을 다 회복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자, 여기에 딱 들어가야죠. 그래야 이제 몇몇 경우에 있어서는 뇌가 어, 기능하는 걸 멈춘다. 여기에서 어, 중요한 기능이 다 회복되는 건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그 내용을 박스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더 확실한 것은 그런 환자들이, 그래서 이제 뇌사 판정을 받는 환자들이 transplantation, 그러니까 장기 이식을 위한 어떤 그 organ이 자기, 장기죠. 내부 장기의 어떤 출처가 될 수 있다. 원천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 번. 어, 그 천연 자원이 풍부한 개발도상국들은 과도하게 의존한다고 그랬습니다. 자연 환경에. 그래서 뭘 만들어내냐? 부정적으로 낮은 생산성이 있는 diversification, 다양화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성장률이 굉장히 낮, 낮습니다. 오히려 이제 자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노력을 안 하는 거죠. 기술 발전을 안 시키는 거죠. 우리나라처럼. 자, 그러면서 어, 때로는 이제 몇몇 또 많은 나라들은 이걸 극복하고 천연 풍부한 천연 자원을 가졌지만 그럭저럭 outgrow, 더 크게 성장한 겁니다. 의존성을 벗어나서 그들의 경제 활동을 다양화시킴에 의해서. 자, 그러면서 그러나 어, 몇몇 개발도상국들은 trap에 덫에 갇힌 겁니다. 의존성 때문에 그들의 어떤 천연 자원에 대한. 그럼 더 읽을 필요가 없어요. 내용을 보면 rely on, 그런 풍부한 자연 천연 자원에 뭐 없이, 다양한 어떤 경제 활동 없이. 여기에서 이제 diversifying이 diverse, diverse 이런 단어가 바뀐 거죠. vary로. 결국 단어 바꾸기입니다. 단어 바꾸기. 그래서 다양화하는 거 없이 그러면 어떻게 될 수 있대요? 경제 성장에 방해가 되는 거죠. 지름길은 좋은 거니까 그 답이 일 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설명인데요. 예, 동물 연구가 있대요. 어, 거기서 이제 distance가 핵심 단어입니다. 거리. 어, 생물이 갖다가 생물이 유지하는 거리. 그리고 이제 또 나오죠. 거리는 결정한다. 소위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싸울 것인가 메커니즘. 이거의 기능을. 어, 동물은 이제 감각하는 겁니다. Predator니까 이제 포식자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그것의 뭐 도망거리에서. 그러니까 항상 포식자와 이제 도망할 수 있는 도주거리를 어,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도망친다. 또 계속 나옵니다. 거리. 이것이 일어나는 거리는 놀랍도록 일, 일관되다. 이거 어떻게 이게 답인지 아냐고 뒤에 보면 이 생물학자가 주장하는 거죠. 측정할 수 있다고. 아주 remarkably하게 정확하게. 그러니까 일관됐다가 맞는 거죠. 자, 그 거리 같은 것은 vary, 다양할 수 있습니다. 종마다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와요. the 플러스 비교급. 더 큰 동물일수록 도주거리가 더 짧냐. 이 뒤를 보면 바로 나옵니다. 어, 나는 더 그 긴 거리의 초점 렌즈를 사용해야 됐다. 기린이죠. 기린을 찍기 위해서. 기린 되게 크잖아요. 근데 매우 큰 도주거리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틀렸죠. Shorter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Longer가 되는 거죠. 논리적으로. 자, 그래서 대조적으로 더 볼까요? 나는 어, 또 다람쥐를 또 봤다. 다람쥐를 그것이 이제 관심을 어떤 끌기 전에 갑자기 도망치는 것에 비해서. 자, 조금만 더 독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정한다. 이런 어떤 거리에 있어서 다양성은 동물의 어떤 능력에 대한 평가와 관련이 있다. 도망치는, 도망칠 수 있는 그리고 가속화할 수 있는 능력. 자, 여기까지 읽으면 이제 내용이 뭡니까? 동물의 그 동물이 플라이트, 도망칠 것인가 싸울 것인가에 대한 어떤 거리, 그 포식자와의 다른 종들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어, 되게 일관된 거리를 항상 유지하고 그 다음에 그것은 종마다 다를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죠. 그러면 이제 제목을 봤을 때 migrate, 이주에 대한 얘기도 아니고 어, 우리 뇌에 여전히 있는 메커니즘이다. 도망칠 거냐 싸울 것이냐 이것도 아니고 어, 생존에 있어서의 사이즈가 중요한가, 동물의 사이즈가 중요한가 이것도 아니고 어, 그리고 음식에 있어서의 경쟁도 아니고 결국 뭡니까? 싸울 것인가 도망갈 것인가에 대한 그걸 결정하는 팩터, 요인이 뭐냐? 거리다. 이거죠. 네, 그래서 답이 사 번입니다. 예, 설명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 외에 이제 다른 선생님이 설명 안 한 거 중에서 또 질문할 거 있으면 개별적으로 해도 됩니다.